등비수열의 등비중항 상급 문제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출발이 뭐서부터 출발해요? 등비수열로 출발하고 있죠. 자, 등비수열만 나오면 머릿속에 이와 같은 틀이 잡혀 있어야 돼요. 자, 제가 119 수학에서 이 틀을 뽑아왔어요. 대부분의 학생들은 등비수열 나오면 뭘 외우고 있어요? AN과 SN의 공식 암기하고 있어요? 암기하고 있죠. 근데 요 공식을 암기에 따라 갖고 실제 이런 문제에 가서 써먹으려니까 적용이 돼야 안 돼? 안 되죠. 그 안 되는 이유는 뭐예요? 이 공식이 갖고 있는 정확한 뭐를 몰라? 의미를 몰라서 그런 거예요. 정확한 만약에 의미를 알았다. 그렇게 하면 이 공식에 뭘 알게 해서 어디까지 사용할 수 있느냐? 사용 범위를 알 수 있겠죠. 등비수열 나오면 이 공식이 사용될 수 있는 범위가 5가지예요. 자, 첫 번째 1번. 조건을 주어졌을 때 ANSN 구하는 방법. 자, 두 번째 ANSN의 특징이 있어요. 특징. 자, 세 번째 합 주어졌을 때 합의 형태가 세 가지 형태가 있어. AN 구하는 방법. 자, 네 번째 등비 중항. 다섯 번째 중요한 일정하게 증가 감소, 즉 복리법 얘기죠. 그러니까 공식이 머릿속에 떠야 되는 게 아니라 이 사용 범위가 머릿속에 떠올라야 되겠죠. 자, 그럼 이 문제 보세요. A16과 B16 한 구하라. 이거 구하기 쪽으로 가려니까 너무 피곤해요. 시간 많이 걸려. 아, 이게 곱하기 형태로 되어 있네. 어쩌면 등비 중항일 거란 얘기예요. 자, 그럼 등비 중항에 대한 뭐가 있어야 되겠어? 자, 대응법이 있어야 되겠죠. 자, 제가 대응법 설명드리면, 자, 대부분 등비 중항 얘기 나오면, 요거 얘기 나오면 A, B, C다. O, B의 제곱은 AC다. 요 정도만 알고 있죠. 이거 알아갖고 여기에 적용돼야 안 되죠. 그래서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겠죠. 제가 한번 써볼게요. A1, A2, A3, A4, A5, A6, A7이야. 자, A4의 입장에서 볼게요. 얘는 중항인데 A1과 A7의 중항이 될 수 있어요. 또는 A2와 A6의 중항이 될 수 있어. 또는 A3과 A5의 중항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A4가 쓸 수 있는 경우는, 자, A의 4의 제곱, 중항의 제곱은 요거 둘이 곱하죠. A1, H.
또 A4의 제곱은 A2, A6, A4의 제곱은 A3, A5야. 이렇게 돼야 안 돼? 되죠? 그러니까 둘이 더한 걸 3과 5를 더해서 2로 나누면 4 나오죠. 2와 6 더해서 나오죠. 이와 같이 되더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등비수열에서 곱하기 형태로 주어지면 등비 중항을 한번 뭐 할 수 있다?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와 같이 딱 틀이 잡혀 있으면 딱 나오는 순간 얘 곱하기네. 얘네들도 곱하기로 돼 있네. 아, 그러면 계산이 힘드네. 직접 구하기가 힘들어 안 힘들어? 힘들죠. 그럼 등비 중항 갖고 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 보세요. 가번 보세요. A1, A2, A3. 짝가다 중앙 거 A에 16. 그죠? A에 뭐 29, A에 30, A에 31이야. 얘가 2에 93승이죠. 자, A1과 A31 곱한 거야. 곱하면 중항이 16이죠. 2와 30, 그죠? 둘이 더해갖고 2로 나누니까 16 나오죠. 얘 중항이 얘야. 3과 29의 중항도 얘야. 그래서 알고 보니까 A1과 A31은 A16의 제곱, 뭐 A2와 A30은 A16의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총 31개가 있는데 16을 빼면 30개죠. 두 개 곱해서 제곱이 나오면 A에, 그죠? 두 개 곱해 이런 게 15개 있잖아요. 그죠? 30승에 A16에 30승에 중앙 거 나왔죠. 하나 있죠. 16. 그죠? 얘가 2에 93이야. 얘 계산하니까 A16에 얼마야? 31이죠? 그럼 이제 끝났잖아요. 얘는 2의 3승에 얼마? 31이죠. 그래서 A16을 구할 수 있네. A16은 얼마다? 8이다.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죠. 8이야. 그럼 두 번째도 마찬가지야. 이거 둘이 더해보세요. 7하고 25 더해갖고 2로 나누면 B16 형태죠. 11하고 21 더하면 B16 형태죠. B16. 그죠? 그러니까 얘는 B16의 제곱이야. 제곱에 얼마 있어 여기? 제곱이 있네. 얘는 둘이 곱하니까 그죠? B16의 제곱이죠. 빼기 18의 B16의 제곱. 얘는 빼기 14의 B16의 제곱 플러스 256은 얼마다? 0이다. 방정식만 풀면 끝났잖아요. 그럼 정리 한번 해볼게요. B16의 얼마, 제곱에 얼마, 제곱 빼기 32에 B16의 제곱 플러스 25, 256은 0이죠. 완전 제곱이 되네요, 이거. 그죠? 얘 얼마? B16의 제곱 빼기 256은 16의 제곱이죠. 얘의 제곱은 0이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럼 가운데 것도 0이어야 되겠네. B16이 얼마? 제곱은 16이다. B16은 뭐 나와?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나오죠. 근데 BN이 전부 양수래. 그러니까 뭐겠어? 4겠네. 얘는 얼마야? 4죠. 그러니까 8 곱하기 4하니까 얼마? 답은 32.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단지 공식만 이렇게 암기하고 있으면 이 등비 수열로 낼 수 있는 게 수억 개예요. 이 수억 개를 대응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런 틀을 딱 잡고 있으면, 다섯 가지 틀을 딱 잡고 있으면 얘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피곤하다. 얘 전혀 아니야. 얘 전혀 아니야. 얘 전혀 아니야. 그럼 얘 아니면 얘겠죠. 어? 곱하기 형태네? 얘네. 그러면서 이 방법을 갖다 였다가 사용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